어떻게 갔었지? 오전.
매니저 있을 때 <laughs> 가야지. 토요일 날.
토요일에 갔어, 우리?
6월 둘째 주 토요일 날 갔었어. 매니저 있을 때 가야지. 그지 않아?
야, 토요일에 갔는데 사람 많지 않았어?
안 많았어. 그때 6월. 우리 그때 그렇게 많지 않았잖아.
어, 위로 다 올라가자.
6월달 두 번째 놀토 때. 그때가 제일 좋을 것 같아.
저기. 알았어. 가지 뭐.
그러니까 매니저 있을 때 가게 되면 그만 찍어.
제물포 수봉공원. 여기가 무슨 도서실이야? 저 수봉도서관 저기 있는 게 저게 도서관이지.
수봉도서관. 응. 이리로 갈까?
어? 그리고 저번에 우리 이쪽으로 갔었잖아.
이게 시간대별로 나온다 그랬어.
아.
이거 여기서 찍자.
아, 야, 여기도 나온다. 잠깐만.
이게 딱 정시되면 나오고 30분 나오고 끊기고,
저기도 나올 거 아니야, 위에도 그럼.
그런다 그랬었어.
기다려라, 기다려라.
그러니까 11시 딱 되면 딱 나오고 30분 동안.
지금 몇 시인데?
10시인가 보지 뭐.
아, 여기 왜 물이 안 나오지?
나올 텐데.
저기 나오고, 여기 나오고. 아, 물 내려오니까 시원한 것 같아, 막.
여기가 더 시원하게 나온다.
응.
여기서 셀카 하나 찍자.
어? 왜? <coughs>
꼴 아니야.
오늘은 11일, 5월 11일 17번 버스 종점 쪽에서 수봉공원 올라갑니다.
내 머리를 못 믿어.
자, 뭐든지 다 다운 게 좋은 것 같아. 학생은 학생답고.
그러니까 저런 애들도 학생 나온 애들은 참 예쁘잖아. 얼굴이 예쁜다기보다도
응.
우리 예은이 봐 얼마나 예뻐.
진짜 예은이가 수수하게 예쁜 거야.
얼굴도 예쁘지만 학생 나와서 참 예뻐.
야, 이게 나중에 예은이가 들으면 상당히 좋아라 하겠는데?
응.
<laughs> 어? 엄마 아빠들이 말하면서.
어디 가겠어. 지엠이 닮았으면. <laughs> 맞아.
<laughs> 맞아.
나도 정말 내가 봐도 학생 나왔어.
맞아. 다른 게 예뻐.
응, 선생님.
내가 너를 찍는 게 아니야. 네가 찍히는 거지.
도망가 그래.
나중에 이게 은지 쓸 때는 이게 될까? 은지 쓸 때 힘들면은 은지 쓸, 우리 손주들한테나 이게 가능할래나? 문 닫아 거기. 찍으려고 찍는 게 아니라 네가 들어오네?
아우 찍지 마.